최근 애플 주가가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월 말 트럼프 대통령의 아이폰 관세 부과 발언과 중국 내 아이폰 판매 십팔 퍼센트 급감 소식이 겹치면서 투자자들의 불안이 커졌습니다. 같은 시기 엔비디아는 AI 반도체 호황을 바탕으로 시가총액 일 위에 오르며 애플과의 격차를 벌렸습니다. 이런 악재 속에 최근 한 달간 애플 주가는 약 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주요 원인은 중국 시장 점유율 하락, 아이폰 매출 성장 둔화, 그리고 AI 혁신 경쟁에서 삼성, 구글, 엔비디아 등 경쟁사에 비해 뒤처졌다는 평가입니다. 실제로 제프리스, 모펜네이선슨 등 월가 주요 증권사들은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하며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글로벌 경기 불확실성과 AI 경쟁력 약화, 중국 리스크 등으로 주가 변동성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서비스 부문 성장, 자사주 매입, 신제품 출시 등으로 성장 여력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제이피모건 등 일부 기관은 십이 개월 목표 주가를 이백오십 달러 이상으로 제시하며 중장기 전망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기본! 이 영상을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